딸기 효능과 부작용을 알고 계시나요? 딸기는 그 맛만큼이나 건강에 유익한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무심코 먹다 보면 예상치 못한 불편함이 따를 수 있어요. 이 영상에서는 딸기의 다양한 효능과 주의해야 할 부작용, 제철 시기와 당뇨와의 관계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. 딸기의 주요 효능. 딸기는 비타민C가 풍부해요. 딸기 100g에는 하루 권장량의 150%에 가까운 비타민C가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효과적이에요. 여기에 안토시아닌과 엘라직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노화 방지와 만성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또한 딸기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소화기능 개선에 효과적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켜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폴리페놀 성분은 항염작용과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요. 딸기의 부작용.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. 대표적으로는 알레르기 반응이에요. 입 주변이 간지럽거나 두드러기가 생기면 딸기 알레르기를 의심해 봐야 해요. 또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므로 당뇨가 있는 분들은 하루 56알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딸기는 껍질째 먹는 과일이라 농약이 잔류할 수 있으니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세척하거나 식초물에 담갔다 헹궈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딸기의 제철 시기. 딸기의 제철은 12월부터 5월까지예요. 이 시기에는 당도가 높고 향도 풍부해 맛이 가장 좋을 때인데요. 특히 봄철 딸기는 비타민C 함량이 풍부해 제일 인기 있는 과일 중 하나예요. 당뇨가 있는 분들을 위한 팁. 딸기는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라 적정량만 먹는다면 당뇨가 있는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. 단백질이나 지방이 포함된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 속도를 더 늦출 수 있어요. 다만 시판 딸기잼이나 딸기 시럽은 당분 함량이 높으니 주의하셔야 해요. 정리하자면 딸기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건강한 과일이지만 과유불급이에요. 적정량을 지키면서 제철에 즐긴다면 면역력 강화, 심혈관 질환 예방, 소화기능 개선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. 하지만 알레르기나 혈당 급상승 같은 부작용이 우려된다면 섭취량과 방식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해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